내가 진짜 박카스 졸라 좋아하거든. 박카스, 비타500 약간 이런 맛을 진짜 좋아해. 그래서 나는 진짜로 박카스를 이렇게 한 병을 먹는 게 아니라 박카스 한 5병을 넣어가지고 거기다가 얼음 띄워가지고 음료수처럼 차처럼 마시는 걸 진짜 좋아해. 그래서 나는 집에 항상 박카스가 떨어질 일이 없어. 지금도 박카스가 있는데, 그리고 박카스 중에 제일 좋은 거 박카스 애플을 너무 좋아해. 양이 뭐 많아가지고. 그래서 진짜 박카스 변태 수준인데, 나는 기억이 안 나는 얘기인데 우리 아빠가 얘기해 준 건데, 내가 어렸을 때 집에다가 누가 이제 집에 이제 놀러 오면서 박카스를 사왔는데 내가 앉아가지고 그걸 앉아가지고 박카스를 한 막 20병을 처먹더래. 그 어린 게 내가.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다는 거야. 이런 거를 먹으면 어떡하나. 그래서 내가 막 잠도 못 자고 이랬대 어렸을 때. 그 다음날도 그러고 있더라는 거야. 막 5병씩 몰래 몰래 먹었대 내가. 막 잠도 못 자고 막 이거 막 헛구역질하고 막 이러니까 어머 이거 안 되겠다 막 이랬었나 봐. 아빠가 나한테 그랬대. 박카스 이거 먹는 거 아니라면서. 그랬더니 이거 맛있다면서 막 이랬나 봐 내가. 그랬더니 아빠가 그 얘기를 했대. 박카스는 어린아이의 오줌으로 만든 거라면서 먹으면 안 된다면서 이랬대. 그래서 내가 정말 이랬나 봐? 박카스를 못 먹게 하니까 나중에 <laughs> 오줌을 찾아서 헤맸대잖아 내가. 나 그게도 깜짝 놀랐어. 오! 내가 그러니까 그러면 내 오줌도 먹어도 되냐면서 개소리를 하고 그래. 그래가지고 아빠가 미안하다면서 아니라면서 오줌 안 들었다면서 그랬대잖아. 난 근데 기억이 안 나. 어린아이 오줌으로 만든 거라 그러면은 보통 애들이 나 이거 안 먹을 거야 패 이러는데 개쌤이나 나는 그래? 가성비 있네. 그래서 기다려봐 이러면서 약간 오줌을 찾아서 헤매고 막 갑자기 내 오줌을 먹겠다고 막 이러니까 우리 아빠가 난리가 나가지고 미안하다면서 거짓말이었다면서 <laughs> 그랬단다. 세상에 어렸을 때는 얘 그런 얘기하면 웬만하면 뜨악 이래야 되는데 나는 뭐 가성비 있네 괜찮네 이러면서, 아니 그러면 내가 뭐야 박카스 기계야? 아리수만 먹어도 박카스가 나오면 가성비 있네 이 지랄하고 오줌을 찾아 헤매고 내 오줌을 먹겠다면서 지랄 연병을 하고. 아 그거 진짜. 지지 않아 풍자는 어렸을 때부터 보면은 말해 뭐해. 근데 기억이 안 나 나는 그게. 막 내가 내 오줌 먹겠다 그러고 여동생한테 오줌 싸라 그러고 막 그랬대. 물 먹이고 야 물 먹어 박카스 싸 막 이지랄하고. 이해가 안 가. 왜 기억이 안 나는지 모르겠어. 완전 애기 때도 아니라는데 말해 뭐해. 그래서 우리 집에 알지 박카스가 그때 이후로 없어. 그래. 그리고 그것도 언제 알게 됐냐면은 재작년인가 알게 됐어. 재작년에 아빠 생일 때 놀러 갔었는데 그 여동생인가? 뭐 박카스를 사왔어. 근데 운전할 때 박카스 먹으면 안 돼. 내가 그 얘기를 했거든. 박카스 먹으면 뭐 음주운전도 걸린대. 뭐 그런 속설이 있대. 내가 그 얘기를 했거든. 그러다가 아빠가 막 웃으면서 얘기를 하는 거야. 네 어렸을 때 박카스 기억나냐면서. 또 기억 안 나는데? 그랬더니 그랬다면서. 오줌 변태가 돼가지고 오줌 찾으러 다니고 막 지 오줌 처먹겠다고 그러고 막 몰라 기억에서 지운 건지 뭐하는 건지 모르겠어.
원래 불리한 건 기억 안 나. 모르겠어. 기억 안 나고 내가 아빠 내가 거짓말 좀 하지 마 이랬어. 그랬더니 어? 뭐 이러면서 옛날 그랬다니까 너 기억 안 나? 뭐 이러면서 아 기억 안 난다니까. 내가 무슨 오줌을 먹어. 너 오줌을 먹겠다고 무슨 천리말리리 따져. 그랬더니 아니라면서 네 어렸을 때 박카스 무슨 오줌으로 만든 거라니까. 그럼 오줌 먹어도 되는 거라면서 막 나 몰라 기억 안 나.